구멍 나왔지. 안 되네. 나경아, 이건 네가 혼자 입을래? 그래, 이렇게 입어. 일단 머리부터 넣어. 언니가 잡아줄게. 자, 그리고 여기 머리 넣어. 잘 입네. 그리고 반대쪽도. 잘하네. 왜 못한다고 했어.
오, 잘한다. 봐봐. 잘한다.
이렇게 내복 나와야 돼. 그래야지 좀 더 편하거든. 그리고 팔 목이 추울 수 있으니까 이것도 빼어야 돼. 됐어?
유경아, 엄마도 입혀줘.
엄마.
응.
엄마 옷이 어디 있어요? 나경이 한쪽에 팔 넣어. 아니, 나경아 옆쪽 팔 넣어. 반대쪽도 팔. 자, 나경아, 네가 장가줄까? 자, 일단 이걸 똑바로 하고, 자, 딱. 엄마, 저는 필요한 물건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건 전기톱, 그리고 칼, 그리고 바느질.
그래. 위험하다.
왜냐면 너무 삐죽삐죽해서 싫어요. 나경아, 너도지? 이거 나와야 돼. 이거부터. 자, 일단
나는 엄마, 나는 뭘 좋아하는지 알아?
뭐?
나경아 됐어.
불지에 여기 어디 왜 묻히는 거야?
그래, 불씨를 붙이는 거?
네.
언니가 입혀줘서 예쁘네.
나경아, 고마워.
응.
언니 왜 폭죽 좋아하냐면 폭죽은 터트릴